광기가 서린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제 집에 들어가 봅니다. 사실 월세라서 제 집은 아닙니다. 아무튼 들어가면 제일 먼저 똥오줌이 있나 확인해보는데 보이지 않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그런데 거실 한가운데 정체불명의 뭔가가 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꾸릉이는 저에게 바로 달려나오지 않습니다. 그렇다는 건 일단 꾸릉이가 저걸 떨어뜨렸다는 뜻입니다. 처음에는 저게 무엇인지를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저것이 에어프라이어의 한 일부였다는 걸 알게 될 때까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. 이제 꽤나 오랜 시간 동안 거실에 있어봐도 나오지 않는 이 사건의 범인을 찾으러 갑니다. 역시 잔뜩 쫄아있는 녀석입니다.
너 네 잘못 알지? 에휴, 꼬리 반딱반딱한 거 봐. 에휴, 씨. 뭘 잘했다고 그래? 잘했어.
이제 사태를 수습하러 나가봅니다. 그러자 갑자기 쫄래쫄래 따라오는 녀석입니다. 범인은 역시 사건 현장에 다시 오는 법인가 봅니다. 제발 꾸릉이가 좀 더 똑똑해져서 본인이 사고친 건 본인이 좀 치웠으면 좋겠습니다.
야, 이거, 야, 기름이.
영상으로 잘 담기려나 모르겠는데 에어프라이어에 기름이 있었고 그 기름을 꾸릉이가 밟고 지나다니면서 집안 전체에 기름이 묻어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방에서 에어프라이어의 다른 일부를 찾았습니다.
아이씨. 아휴, 다 기름이다. 다 기름. 와, 지렸다. 와, 여기도 올라갔겠지? 니들은 이런 거 키우지 마라. 미리미리 설거지를 안 한 제 잘못입니다. 얼마나 이 기름 냄새가 났으면, 맛있는 냄새가 났으면 그랬겠어. 이 아무런 냄새도 나지 않았다면 꾸릉이도 관심조차 갖지 않았을 겁니다.
설거지를 끝내고 뜨거운 물로 걸레를 불려둡니다. 바닥에 묻은 기름은 뜨거운 물로 불린 걸레로 닦아야 잘 닦입니다. 어떻게 이렇게 잘 아냐고요? 저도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. 예전에 반지하 살 때 어떻게 싱크대로 올라간 건지 막 올리브유를 막... 이제 청소기에 걸레를 붙여줍니다. 그리고 바닥을 닦아줍니다. 옆에 꾸릉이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
너 나와!
이렇게 닦으면서 뒤에서는 발로 마른 걸레를 이용해서 물기를 닦아주면 기름기는 거의 제거됩니다.
이제 네 차례다. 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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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자, 발을 줘보실까? 발을 줘. 일단 그래, 꼬리부터 줘. 꼬리부터 좀 닦고, 일단 발바닥. 다 있다. 아, 따가워!
쿠키 영상.
에라, 이씨, 야이씨. 너 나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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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오는 거요? 씨. 나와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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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와, 나와, 나와. 아이씨. 안 열리겠지? 아, 절대 안 열려. 어, 좋아, 좋아. 열 테면 열어보라지.